네, 삼 레벨부터는 굉장히 너무 어려워가지고 한번 공략을 봐- 보고 왔는데 다행히 이 친구가 좀 좋대요. 킹 거북레온? 삼진 같은데 지금 이진이니까 아마 쓸만할 것 같아요. 음, 요 녀석으로 돈을 한번 모아볼게요. 후. 어? 아, 잠깐만, 이거는 오케이. 오, 다행히 이 친구가 답이었네요. 보니까 히트백도 없고. 오케이. 계속 때려줄게요. 공격 못하게. 으. 강문 죽었. 오, 나이스. 방금 굉장히 좋았네요. 지금부터는 저 친구가 때릴 수 없게 장기진 갖다 계속 밀어줄게요, 라인을. 야, 울트라 우두두니 그냥 한 대 컷. 너무 세네요, 진짜.
음, 이 친구가 굉장히 좋네요. 보니까 여러분도 그 뭐냐 울트라 소울즈 그 시리즈 있으시면은 그 시리즈 뽑은 걸 레벨 높게 올려가지고 하시면은 굉장히 편하게 깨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울트라 소울즈 이제 냥돌이나 아니면은 저처럼 거북레온 이런 거 있으면은 지금 이 친구가 아마 십구 레벨일 건데 이 정도 성능이니까 적극적으로 한번 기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주 굉장히 괜찮습니다. 일단은 이 시리즈를 계속 깨고 싶으니까 이 친구 어우, 업, 업을 못하네. 십구 레벨 백만이 들어가지고. 아.